통큰 세일에서 구매한 흑토마토입니다. 좀 전에 받았는데요. 열어보니까 색깔도 흑토마토에 맞게끔 약간 붉은 빛이 보이고요. 지금 현재 조금 덜 익은 것도 있어서 아마 숙성을 하면은 맛은 더 나아질 걸로 생각이 됩니다. 이렇게 크기도 골고루 아주 크기가 크지도 작지도 않고 딱 알맞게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. 앞에 짭짜리 토마토를 다 먹어가는 상태라서 토마토를 다시 재구입할까 생각 중이었는데 이렇게 통큰 세일을 하셔서 다행히 재수좋게 저렴하게 토마토를 구입할 수 있었습니다. 이걸 가지고 저희가 또 맛은 짭짜리하고는 많이 다르겠지만은 또 영양분이 두세 배로 많다 하니까는 또 이거 다 먹을 때까지 열심히 먹어보겠습니다. 먹고 또 괜찮으면 재구매를 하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